안녕하세요. 지난 강의에서는 석유산업의 환경 변화와 도전이라는 주제로 석유산업이 직면한 환경 변화 중에서 주로 내연기관 자동차의 연료 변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석유산업의 향후 과제 두 번째 시간으로 정유사의 석유화학 사업 진출 확대, 셰일오일, 전기차, 수소차, 자율주행차 등의 진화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정유사들은 이 정유산업에서 더 이상 고수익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요인에 따른 수급 불안과 유가 변동은 정유사의 이익률을 줄이는 큰 원인입니다. 그러나 이 석유화학 시장은 글로벌 경제 성장에 따라 규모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를 지켜본 정유사들은 원유 정제 과정에서 생산되는 나프타를 기존 석유화학사에 공급하는 대신 직접 분해해서 에틸렌을 생산하는 등 이 고부가가치 제품을 생산하는 쪽으로 전략을 수정하고 이 석유화학 사업에 속속 뛰어들고 있습니다. 또한 이 정유공장에서 발생되는 여러 부산물들을 석유화학 공장에서 원료로 사용해서 부가가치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이 국내에서도 S-오일과 GS칼텍스, 현대오일뱅크 등은 석유산업에서 발생되는 원료들을 바탕으로 석유화학 산업에 진출하여 활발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근래 들어서 에너지 수요의 폭발적 증가에 따른 석유 수요의 증가와 이 높은 유가로 인해서 전통 석유만으로는 다양한 수요를 충족시킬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심해 원유, 타르 및 oil sand, oil shale, condensate 등 비전통 석유를 활발히 개발하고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는 석탄을 석유로 만드는 CTR 기술, 천연가스를 석유로 만드는 GTR 기술을 막대한 비용을 들여서 개발하였고 이 상업화를 위해 많은 투자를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 초부터 시작된 hydrofracking 기술 개발이 성공을 거두고 2010년부터 본격적인 상업 생산이 시작되자마자 셰일 오일과 셰일가스는 순식간에 에너지 산업뿐만 아니라 미국을 포함한 전 세계에 혁명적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세계 석유 수요량의 약 5분의 1을 소비하는 최대 석유 수입국이었던 미국이 사우디아라비아와 러시아를 능가하는 세계 최대의 석유 생산국이 되었습니다. 또한 미국은 천연가스 수입국에서 2010년 이후 러시아를 능가하는 세계 1위의 천연가스 생산국이 되었으며, 이제는 더 이상 이 중동 국가들의 에너지 안보를 의지하지 않아도 되는 혁신적인 변화를 맞게 되었습니다. 이는 에너지 산업뿐만 아니라 세계 경제 그리고 국제 정치의 정세를 바꿀 수 있는 큰 변화였습니다. 이 셰일 혁명은 석유 화학업계에도 강력한 태풍을 몰고 왔습니다. 2010년 이전에 미국 화학업계는 아시아와 중동업계의 공세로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2010년부터는 미국의 셰일가스발 석유화학 혁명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석유화학 산업의 쌀이라고 불리는 에틸렌을 셰일가스로부터 만들면 석유에서 뽑아낸 나프타로 만드는 에틸렌보다 제조 비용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게 됩니다. 따라서 전환기를 맞은 미국의 주요 화학업체인 엑슨모빌, 다우케미컬, 쉐브론, 필립스 등은 셰일가스 기반의 ECC 공장을 건설하여 2017년부터 2018년에 2년 동안 연 1,300만 톤의 에틸렌을 증산하고 있습니다. 미국 회사뿐만이 아니라 세계 화학 공장들이 미국으로 몰려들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화학회사로 성장한 사우디아라비아의 사빅은 셰일가스를 원료로 하는 180만 톤 규모의 에틸렌 공장을 미국에 건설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일본의 미쓰비시, 미쓰이화학, 대만의 포모사그룹, 프랑스 토탈, 남아공의 시솔 등 이 내노라하는 세계적 석유화학 기업들이 미국의 화학 플랜트를 건설하고 생산을 개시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롯데케미칼도 미국의 루지애나주의 셰일가스에서 나오는 에탄올을 원료로 이 에틸렌을 생산하는 공장을 준공하였습니다. 석유화학 산업의 가장 upstream인 에틸렌, 플라스틱뿐만 아니라 고분자 신소재, 전기자동차 등에 활용되는 새로운 화학 소재, 미래의 첨단 소재 등 원유보다 천연가스를 이용해 싸게 제조할 수 있는 기술들이 새로 개발되고 이를 생산하기 위한 공장이 건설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셰일 혁명은 화학업계에도 강력한 변화를 이끌고 있으며 각 기업의 대대적인 변화를 요구하고 있을 뿐 아니라 석유화학 기업의 원료를 공급하는 석유 산업에도 전환기적 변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전기차와 수소차, 자율주행차의 진화 또한 석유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1890년대 자동차가 처음 개발된 당시 이 유럽에서는 가솔린 내연기관 자동차가, 미국에서는 에디슨에 의해 전기자동차가 경쟁적으로 개발되고 있었습니다. 당시 전기차는 지금처럼 배터리의 한계, 충전소 문제 등으로 쇠퇴의 길을 걸었습니다. 반면에 값싸고 안정적이며 저장이 쉬운 휘발유의 장점과 이 포드의 대량 생산 기술로 인해 휘발유 내연기관 자동차가 전기차를 누르고 압도적으로 승리하면서 지금까지 전성기를 누려왔습니다. 그동안 몇 차례의 석유에너지 위기를 비롯하여 유가 폭등, 환경 문제, 연비 등 자동차 효율 문제와 같은 우여곡절을 겪기도 했습니다만, 석유가 고밀도 에너지이며 안정적이고 사용이 편리하고 저장이 쉽다는 장점 때문에 내연기관 자동차는 더욱 발전하게 되었으며 인류는 편리한 생활을 누리며 눈부신 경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석유는 한 세기 동안 교통과 운송에서 확실한 우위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2000년대에 들어서면서 제한된 공급에 따른 에너지 안보, 고유가, 공해, 미세먼지 등의 환경 문제, 기후변화, 에너지 전환 등의 이슈가 커지기 시작했고, 특히 2008년도 이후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급속히 증대되었습니다.
최근 전기차의 확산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테슬라와 닛산, 중국의 비야디, 베이치 자동차 등이 성장을 이끌고 있으며 완성차 업체인 미국의 GM, 포드, 한국의 현대기아 자동차 등이 전기차 개발과 전용 라인 구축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내연기관차 시장을 주도해온 유럽의 벤츠, 아우디, BMW 등도 고급화 전략으로 전기차에 집중 투자하고 있습니다. 아직 전체 자동차 시장에서 전기차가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고 보기엔 이릅니다. 하지만 변화는 시작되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 IEA는 2050년에 판매되는 자동차 1억 7천만 대 가운데 전기차가 3분의 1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하고 수소차의 판매량도 17.7%인 3,500만 대에 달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래에는 효율성이 높은 내연기관차, 전기차, 하이브리드차, 천연가스차, 수소차, 가스차, 바이오 연료차 등 이 다양한 친환경 자동차들이 필요한 지역과 용도에 따라 적정 비율로 시장을 분할할 것으로 생각되며 석유의 지위는 점차 위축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석유산업의 향후 과제 두 번째 시간으로 이 석유산업 환경 변화 중에 정유사의 석유화학 사업 진출 확대, 셰일 오일과 가스, 전기차, 수소차, 자율주행차의 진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어지는 시간에는 석유산업의 향후 과제 세 번째 시간으로 석유산업 경쟁력 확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